알라 악바. 안 터져. 어? 오, 씨발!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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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안돼.
<laughs>
안 돼!
인생.
어, 미친 새끼.
달려, 달려. 여기로, 여기로 그냥 쭉 달려. 이걸로 쭉 달려. 오야, 여기 앞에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일어나니까 쳐자고 있네, 이 새끼. 이 새끼가.
그니까 혼자 자.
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오, 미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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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어, 이거 맞네. 아, 이거.
얘들아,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다 일로 와봐.
잠깐, 왜?
일로 와봐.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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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야!
I don't know who started this shit.
필, 필, 필.
Let's just stop the friendly fire right now.
야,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총 맞았어.
또 누워있어, 또 누워있어? 아, 또 누웠어, 이 새끼.
<laughs>
아, 이 새끼.
또 준서야?
저 쫄뚝이 쫄뚝이 됐는데?
아, 또 준서 살려주는 건 나밖에 없다.
괜찮아.
<laughs> 오우 씨 뭐야.
오, 헌터!
아, 또야? 또 너야?
또 누워, 아, 또 누웠어, 또 누웠어.
아니 혼자 그렇게 해요.
경락 마사지.
좀 마사지는 후라이팬으로 하나 보군요.
야, 그냥 타, 그냥 피해, 그냥 해.
날 버리고 가, 날 버리고 가, 빨리. 이 새끼 내가 본다.
아,
야, 땅 땅 땅 땅.
안 돼! 친구를 두고 갈 수 없어!
오, 안 돼. <laughs>
아! 아!
안 돼, 바보야, 가라고 했잖아.
야, 빨리 와!
친구를 두고 갈 순 없어.
넌 왜 날 갈아, 씨발.
어, 두고 간다, 씨발.
내가 희생할게! 으아!
무슨 레이더지? 아, 뜨거워! 아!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그거 쏘면 안 괜, 그거 쏘면 안 괜찮아.
내가 희생할게! 내가 희생할게! 내가 희생할게!
아, 이 세계, 이 세계.
내가 희생할게! 아!
현종 괜찮아? 엉덩이에서 피가 많이 나고 있어.
아, 이,
<laughs>
어?
아, 이제 좀 뜨끈하네.
또 태운다고? 이걸 또 태운다고?
아, 살린다! 아, 아! 아, 까비.
아무도 살아남았어.
아, 밟지마, 이 새끼들아!
도와줘, 얘들아. 평소에 내가 잘해줬잖아.
어.
어, 미친.
아, 탱크구나.
표, 표 검사하겠습니다 하면서.
아니야, 아니야, 준수, 준수.
나와라, 울그락 불그락.
아니야, 준수, 아니야.
유진로 경호 그라해.
아니야, 내가, 준수 뒤에 가서 총쏘 내가 열게.
유진로 경호 그라해. 상, 아! 이제 와서 형을 믿는 건 바보 같은 짓이겠지. 그래도 네가 그걸 알아주셨으면 해, 형.
안 돼. 빡빡이 새끼. 빡빡이를 믿는 데스? 어, 귤 사온 지 얼마나 됐겠다고 상해가고.
얘들아, 내가 희생할게!
오. 오. 오, 빨리 들어가 찾아.
할로윈 따뜻해?
빨리 들어가 찾아.
내가 찾을게! 어, 안 돼. 이 새끼 생존 욕구가 강한데?
빨리 들어가서 찾으라고. 어? 내 말이 장난 같아?
Hey, help! <laughs>
들어가서 찾으라고. 내 말이 장난 같아?
어, 어. 이번, 이번엔 성공한다. 으아, 아.
아니, 들어가서 찾으라니까 왜 자꾸 여기 있는 거지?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laughs>
어? 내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우리가 남이가!
야, 일로 와봐.
야, 그럼?
우리가 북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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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빨리 줘, 빨리 줘, 오. <laughs>
아, 까비. <laughs> 가자. <laughs> 가자.
진짜 잔, 자꾸.
아! 나가, 나가, 씨발! 아! 조용히 하네? 조용히 하라고.
재미없어? 우린 재밌는데.
조용히 하라고.
<laughs>
이해를 못해, 지금? 이해가 안 되냐고.
야, 야, 야. 야, 맞아, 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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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 오케이, 오케이. 죄송, 죄송.
Got weapons over here.
아, 씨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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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
<laughs>
어, 형님. 아, 아는 형님, 아는 형님, 아는 형님, 아는 형님.
노망난다. 노망난다, 이 새끼가.
샷건한테 깝치는 데스?
아는 형님이니까 봐준다.
아니, 살아남구나.
<laughs> 저기, 알라와 그만 온다, 씨발.
터지기 전에 터뜨려!
Damn it! You knock it off! Whose side are you on, kid?
<laughs> 또 가지러 간다, 또 가지러 간다.
저, 저 아저씨, 저 아저씨 정신 나갔어.
없다, 없다, 없다. 큰일 났다.
안 돼.
누구야, 이거. 야, 빡빡이 누구야? 빡빡이 누구야, 이거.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살려주시오. 쟤, 쟤를 뉘우치고 있어. 선장, 살려주시오.
우리 둘이 가면, 어? 한 개 빨고 무려, 어? 구급 키트 한 개 빨고 한 개 플러스.
아, 안 돼. 도와주시오, 선장.
약간 솔깃한데?
선장! 인간성을 버리지 마시오, 선장.
자,
오, 헌터, 헌터.
아, 씨발! 쓰레기 새끼!
오, 죽여, 죽여.
아, 아! 꺼졌다, 씨발놈!
어,
꺼졌다, 씨발! 너 나랑 같이 죽는 거야! 씨발놈!
어.
인서 도와줘! 인서 도와줘!
준수 이제 우리의 이, 이. 하나 빨고 하나 먹고.
오케이. 이기 발생했군. 오, 빵빵레후!
우리 악수하자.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어? 어, 뭐야, 뭐야. 어, 그래.
오케이.
악수, 악수, 악수.
오케이. 우리 화해, 화해 악수.
끝, 활 끝, 활 끝.
아, 미쳤나봐, 할아버지! 할아버지 정신 나갔어, 씨발! 제거해! 의자에 뜨는 거 구경.
맞고라, 맞고라.
아, 이겼네.
어. 아. 아.
얼마나 버틸까 볼까?
아.
어.
아, 이거
이걸 죽네.
아,
미친놈인가봐.
준수 불 타고 있는데?
Well, there was that ship back there.
<laughs>
씨발. 어떤 새끼야.
나 아님, 나 아님, 나 아님.
<laughs> 너 아니야?
나 아니라고!
너 아니야? 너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아파.
둘이, 둘이 맞고라. 가자.
아, 시작부터 이지랄을. <laughs> 와, 사천이.
삼천구백. <laughs> 저, 저번에 칠십 번.
<laughs> 아니, 가장 많은 동료를 구했어요.
<laughs>
아, 래퍼를 꺼야겠다.